입을 열면 권력자가 떨고 붓을 들면 외인들이 움찔했다. 그는 직접 백성의 눈물을 보았고 군주의 분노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았다. 조선을 움직인 감찰의 칼끝, 바로 이이장이다. 천칠백사십팔 년 남원 지역은 혼란의 소용돌이에 휩싸였다. 역모의 여파가 도를 넘어섰고 백성들의 삶은 피폐하기 이를 데 없었다. 영조 임금은 결국 한 사람을 불렀다. 이이장을 어사로 삼아 호남으로 보낸다. 현지에 도착한 그는 눈물 짓는 백성의 얼굴을 직접 마주한다. 이이장은 임금에게 말했다. 이들의 삶을 더럽힐 수 없습니다. 이이장은 또 무인 수령을 보내면 안 됩니다. 무인들은 다스리는 법이 아닌 제압하는 법만 압니다. 천칠백오십 년 이이장은 동래부사로 부임한다. 그곳은 외인들이 공갈과 협박으로 조선을 농락하던 현장이었다. 그는 약조를 꺼내들며 단호히 말했다. 관외가 함부로 나올 경우 목을 베겠다. 영조가 말했다. 이이장이 동래에 부임하자 인삼값이 도로 올랐다. 이것은 곧 나라의 기강이 있음을 알린 것이다. 외교는 기세로 하는 것이 아니다. 기강과 원칙으로 하는 것이다. 이이장은 그 사실을 조선에 다시 각인시켰다. 하지만 그의 진면목은 말과 붓에 있었다. 영조가 사도세자를 폐하고자 할 때 모두가 침묵했지만 그는 아니었다. 전하께서 깊은 궁궐 안 여인의 말로 국본을 흔드시겠습니까? 그 말에 임금은 진노했고 이이장은 파직되었다. 하지만 백성은 신하들은 그가 사라졌을 때 더 그리워했다. 칼보다 날카로운 말, 무력보다 강한 설득. 그는 고요한 붓끝으로 조선을 지켰다. 이이장, 그 이름은 곧 조선의 언로였다.